요즘 이슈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정부에서 입법 예고한 낙태죄 관련 법안입니다. 십사 주까지 제한적으로 낙태를 허용하는 법안을 예고했는데 크리스천은 이 법안을 어떻게 봐야 할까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창조주이시며 생명의 주관자이십니다. 구십 세가 되어 자녀의 소망이 없었을 때에도 하나님은 사라에게 생명을 허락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엘리야로 인정한 세례 요한의 탄생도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시기였습니다. 예수의 태어나심도 생물학적으로는 불가능한 동정녀 탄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로 보아 임신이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생명을 허락하셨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임신된 태아의 생명을 우리는 좌지우지할 수 없습니다. 또한 인간의 생명윤리로 낙태 주관을 결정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러한 내용을 전제 조건으로 다양한 상황을 우리의 입장이 아닌 하나님의 입장에서 생각해 봐야 합니다. 성폭력에 의해 원치 않는 임신을 했을 때 어떠한 결정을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트라우마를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 된다면, 임산부의 생명이 달린 문제라면 임산부를 살리기 위해서 힘든 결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러한 일은 만일에 불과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죄를 감추기 위해 인간의 이기적인 욕심에 의해 낙태를 결정해버립니다. 그럼에도 낙태를 동의하는 여론을 보면 만일에 가까운 부분만을 부각시키며 여론몰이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낙태죄에 관하여 지키지 못한다고 지옥에 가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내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서 생명의 주관자가 하나님이라는 것을 분명히 안다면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나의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나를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을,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시편 백삼십구 편 십육 절 말씀. 아멘.